이렇게 들어보세요. 땡겨요.
네.
통, 통증 와요.
네.
오, 많이 비슷해졌네요. 어떠세요?
어, 가벼워요. 엄청 가벼워요.
그죠?
네. 처음엔 허리부터 아프더니 이제 골반, 햄스트링, 뒷 종아리, 이제 발바닥까지 저리는 증상까지 있어가지고 또 골프 때문에 좀 그렇게 된 것 같고, 최근에는 너무 힘들어가지고 이 텀이 진짜 하루 이틀도 안 가더라고요.
음. 음.
이 주사를 맞아도 병원을 가니까 제거술을 생각을 좀 해봐라.
한번 숙여볼까요? 어느 정도에서 통증이 오시는지. 지금 벌써 오시네?
와요.
예, 올라오시고. 자, 엄지발가락 한번 이렇게 들어보세요. 예, 이제 버텨볼게요. 엄지발가락. 그렇죠. 발 한번 들어보세요.
발이요?
이렇게 들어보세요. 땡겨요.
네.
통, 통증 와요.
네.
내리시고 이쪽. 요건 괜찮으시고.
네.
이 정도로 유착이 돼 있으면은 다리 들 때 많이 힘들죠. 이게 지금 걸리는 거 느껴지시죠?
네.
얘네들 좀 뜯어줘야 됩니다. 여기, 여기 엄청 붙었네. 여기 그냥 공-, 공간이 없네. 여기는. 여기는 조금 밑에 쪽으로 느낌이 올 거예요. 다리 쪽으로 좀 올 수도 있어요.
음. 어, 와요.
저릿하게, 예, 오죠.
네. 어.
예. 많이 붙어있네요, 진짜. 반대쪽 한번 해볼까요?
느껴져요, 저도.
예, 이 붙은 정도가 여기는 공간이 없어요.
네. 네.
딱 붙어가지고 공간이 없지.
네. 네.
여기는 그나마 공간이 있, 있잖아요. 이제 들어가잖아요.
네.
이렇게 차이가 좀 확연하죠.
네. 어. 네, 저도 느껴져요.
예. 골프를 쳐도 회전 동작에서 더 이제 회전을 뭐 해줘야 되니까.
네. 맞아요.
예.
허리를 제가 더 쓰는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금방 고장나죠. 회전에는 허리 디스크가 엄청 약해요.
음.
아래 위 중력으로는 얘네들이 강한데 회전은 되게 약해요.
네.
그래서 찢어져요. 양말 신는 것도 너무 힘들었고,
아, 진짜 아플 때는
그죠? 완전 바보 된 느낌.
네. 팬티가 더 힘들어요. 더 많이 들어야 되니까.
<laughs> 맞아, 맞아. <laughs> 뭐 차도가 어느 정도 있는지 내리시고, 그죠?
어, 훨씬 가벼운데요.
우리가 주작이 아니잖아요.
네.
예, 이렇게 공유를 해주면 정말 힘든 분들이 공감을 할 거 아니에요.
음. 그쵸, 그쵸. 아파본 사람만 알아요.
아파본 사람들 아니까 내가 뭐가 문제인지 이런 것들을 알고 싶은 거죠.
네.
낫는 건 둘째치고 일단은 왜 그런지를 알고 싶어하는 사람들 많아요.
맞아요.
예, 스쿼트를 하거나 계단을 할 때 엉덩이는 먹지 않아. 예.
허벅지를 많이 먹어요.
허벅지만 거의 많이 먹는다 그러면 둔근을 거의 못 쓰는 거예요.
맞아요.
여기 수술하셨구나.
네.
핀 박았다 다시 뺐구나.
네, 맞아요. 회사 체육대회 하다가.
그 회사가 지금 다니는 회사예요?
네.
<laughs> 악연이네.
<laughs>
<laughs> 이쪽이 너무 약해진 거야.
네.
약해진 상태에서 골프를 칠 때 회전각이 더 많이 먹어버리니까 금방 고장이 난 거죠, 이게.
네.
여기서부터 시작을 한 거구나. 몸이 참 재밌어요. 그래서 이게 사람 몸이 증상은 같아도 스토리가 다 달라요. 제가 오늘 요거는 좀 많이 뜯는 걸로 하겠습니다.
오래 앉아서 엉덩이가 많이 닿여 있으면서 굳은 근육들은 부착 부위 말고 중간 부위가 좀 굳어 있는데, 이런 수술 때문에 이 다리를 못 썼던 근육 있잖아요.
네. 네. 네.
부착 부위가 다 굳어 있다고. 이런 데가 지금 이렇게 드르륵 드르륵 걸리잖아요.
네.
예.
다리 때문일 거라고 생각 못했어요.
예, 다치고 깁스하고 다리를 못 썼잖아요.
네.
기능이 죽으면서 여기 다 붙은 거야 지금. 햄스트링도 문제가 있어요. 좀 저림 증상이 쭉 찌릿하고 내려오거든요, 발바닥 쪽으로.
네.
여기
어, 내려가요.
어, 많이 비슷해졌네. 어떠세요?
어, 가벼워요. 엄청 가벼워요.
그죠?
네.
앞쪽으로 오니까 더 붙어있네. 이 고관절을 한번 빼야 돼요.
아, 아,
조금 쉬죠?
어,
이렇게 해서 힘을 툭 빼시고 안 빠지네. 그렇죠. 한 번 더 쭉.
어, 어, 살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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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짝 흔들린 느낌이 있었어요.
하, 느낌은 살짝 있었어요? <laughs>
처음에는 아예 없었는데. 아, 으.
골고루 다 붙었네. 그냥 많이 풀리긴 했다.
네. 아니, 훨씬 부드러워요.
네.
누를 때도 통증이 아까는 정말 힘들었거든요, 사실.
음. 어, 마지막. 그렇죠.
어, 처음에는 아예, 아예 그냥 일, 일체가 된 느낌이었는데 약간 흔들흔들한 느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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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부드러워져서 방금도 옷 갈아입을 때도 훨씬 편했어요.
네. 네, 네.
그냥 단순히 허리라고 생각했는데 여기일 거라고는 몰랐고, 비교를 해주셨을 때 제가 느끼기에도 차이가 너무 많이 나니까 처음에는 올릴 때 허리가 찌릿찌릿했어요.
음. 음. 네. 음.
억지로 제가 집어 올리는 느낌이었고
음. 네. 이렇게 들어보세요. 땡겨요.
네.
통, 통증 와요.
네. 계속 이제 풀어주시고 올렸을 때는 그냥 휙휙 휙휙 그냥 올라가는 느낌?
음. 훅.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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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는. 자연스럽고 마지막. 그렇죠.
어, 사실 이렇게까지 풀어주실 줄 몰랐거든요. 좀 덩치도 있고 하니까 좀 죄송하기도 하고, 이게 일회성은 아니고 저는 좀 지속적으로 받고 싶은 생각이 들 정도로 가볍고 좋아가지고.
네. 오늘 너무 고생하셨습니다.
아니 너무, 너무, 아 근데 정말 너무 감사합니다.
예.
<laughs> 아니,